브랜딩에 제일 중요한 건 이거다라는 게 있을까요?
체계적으로 쌓아나가는 시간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사실 그 시간을 갖고 있는 사람이 많이 없잖아요. 네. 신규 창업자는 다 일 년 안에 막 뭐 폐업하고 팔십 퍼센트가 결국 망한다는데 네. 그 시간을 확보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저희가 사업을 시작하는 이유는 사실 생계를 해내야 그 다음 기회도 창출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럼 내가 생계를 생각만 하다 보면 우리 브랜드의 어떤 기회를 가져가기가 되게 힘들어지고, 그렇다 보니까 내가 어느 쪽에 초점을 맞춰야 될지가 고민이 되고 행동을 하기 어려울 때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생계도 하면서 그것을 조금 더 우리 브랜드의 기회로 만들어내는 어떤 방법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봤거든요. 제가 그거를 한 다섯 단계로 조금 더 쉽게 이해되실 수 있도록 좀 나눠봤습니다. 일단 어, 브랜드의 어떤 셀링인데요. 간단히 얘기해서 팔기입니다. 일단 셀링 포인트를 먼저 만드는 거, 팔리는 포인트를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차별성이 있는 틈새 시장을 설계를 해서 테스트를 해보고 데이터를 확보하고 가장 가능성이 있는 제품 혹은 서비스로 만들어 놔야 이거를 가지고 브랜딩을 하던 패키징을 하던 마케팅을 하던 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근데 우리는 사실 이 셀링 포인트를 먼저 찾지 않고 브랜딩하면 돼 라고 생각하는 브랜드도 꽤나 많이 볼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제가 원두를 파는 브랜드의 대표님을 만나서 미팅을 했는데, 여기 대표님이 우리 브랜딩을 좀 하고 싶다라고 오셨어요. 이유가 뭐냐라고 여쭤보니까 다른 브랜드는 자기들의 어떤 브랜드 철학이나 스토리텔링도 너무 단단하고 거기에 대해서 그거를 표현하는 방식이나 콘텐츠가 부럽다. 우리도 이런 브랜딩을 좀 해서 우리의 브랜드를 고급화를 시키고 싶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대표님이 브랜딩을 하고자 하는 그 제품의 차별성, 그러니까 고객들이 당신의 제품을 찾아야만 하는 이유가 뭡니까? 라고 했을 때 거기에 대해서는 대답을 잘 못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커피를 잘 만든다, 우리 커피는 맛있다, 우리는 스페셜티 커피를 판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데 그거는 그 셀링에 대한 포인트가 저는 아니라고 생각이 조금 들었거든요. 왜냐면 다른 브랜드들도 다 하고 있는, 예를 들어 우리가 저희 디자인 잘해요 라고 하는 이야기랑 똑같은 거죠. 그래서 제안을 드렸던 게, 예를 들어서 대표님이 커피를 좋아하는 사람들을 위한 커뮤니티를 운영을 하면 그건 차별성이 될 수 있죠. 대표님이 자기만의 어떤 커스텀 블렌딩을 만들어가지고 각각 개인의 맞춤 블렌딩을 해준다라는 것도 차별성 셀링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브랜딩을 하기 전에 우리가 팔아야 할 코어가 명확하지 않으면 사실상 이런 부분들은 되게 무의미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잘 팔릴 수밖에 없는 아이템을 먼저 파는 것, 그게 가장 첫 번째 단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모든 사람이 브랜딩 브랜딩 하기는 하지만 브랜딩을 하기 전에 셀링 포인트가 없으면 이거는 사실 그냥 빈 껍데기, 패션에 가까운 거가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일단 브랜딩 전에 내 물건이 과연 팔릴 만할 것인가 라는 부분에 대해서 점검하고 팔릴 만한 아이템으로 만들어내는 작업이 먼저 필요합니다. 셀링 포인트 찾는 법은 사실 이제 브랜딩 관점에서 보자면 차별성 찾기, 영업적인 관점에서 보자면 틈새 시장 찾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틈새 시장을 어떻게 찾아? 사실 너무 어려운 부분이잖아요. 근데 저도 사실 이게 되게 어려워서 저는 마케팅 설계자라는 책에서 도움을 되게 많이 받았어서 이 방법을 조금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화면을 좀 같이 보시면 마케팅 설계자라는 곳에서는 모든 사업은 가장 상위 단계에서 부, 건강, 관계로 이어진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예를 들어 제가 지금 디자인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데 제 사업에 대한 부분의 niche한 마켓, 틈새 시장을 찾는 방법을 한번 보자면 저의 사업의 가장 윗단으로 올라가 보면 부, 건강, 관계 중에 어딜까요? 아마 부일 거예요. 사람들이 돈을 벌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직업이잖아요. 건강해주게 하거나 관계를 개선시켜주는 작업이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아무튼 결국 우리가 궁극적으로 사업을 하는 이유는, 브랜드 디자인을 하는 이유는 그 사람의 브랜드가 잘 돼서, 그 사람의 사업이 잘 돼서, 그 사람이 성공적으로 돈을 많이 벌 수 있게 하는 것에 가깝기 때문에 부라고 볼 수 있겠어요. 그럼 전체 시장은 부라는 상위 개념 밑에 전체 시장은 사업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그 사업이라는 하부 시장 밑에는 브랜드 컨설팅, 브랜드 디자인, 브랜드 마케팅, 브랜드 accelerating, 프로젝트 managing, 비즈니스 코칭 너무 많잖아요. 근데 그 하부 시장 안에서 우린 어디야? 브랜드 디자인. 여기까지만 사실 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대다수다 보니 우리가 틈새 시장을 찾아보자 라는 부분에서 이걸 보고 있는 건데, 그럼 브랜드 디자인 밑에 틈새 시장은 어딜까 라고 봤을 때 artwork를 잘하는 브랜드 디자인 시장도 있고요. 스토리 기획을 잘하는 브랜드 디자인, 마케팅 대행을 하는 브랜드 디자인, 혹은 저희 업계에서는 뭐 인테리어 디자인을 하는 브랜드 디자인, 패키지만 전문적으로 전략적으로 하는 브랜드 디자인 회사도 있어요. 근데 우리는 사업을 기획하는 브랜드 디자인이라는 niche한 마켓, 이 브랜드 디자인이라는 하부 시장 안에 사업에 대해서 컨설팅을 하는 niche한 마켓은 많지 않구나, 그런 브랜드들은 많지 않구나라는 부분을 보고 사람들이 안 하는 그 틈새 시장을 저희가 노려서 사업화를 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틈새 시장을 찾고 나면 분명히 우리가 하고 있는 건 누군가가 하고 있어요. 그럼 틈새 시장을 찾고 이제 끝나냐? 그게 아니라 우리 틈새 시장을 찾았다면 이와 같이 대비해 볼 수 있는 경쟁사 조사를 해야 합니다. 생각보다 많은 브랜드들이 경쟁사 조사를 좀 건너뛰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 경쟁사 조사를 안 하게 되면은 우리가 가져야 되는 기본적인 부분들, 그러니까 경쟁사들이 가지고 있는 강점들이 우리가 당연히 해야 되는 부분들인 거죠. 왜냐면 우리는 후발주자니까. 근데 이런 부분들을 놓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들이 가지고 있는 약점이 분명히 있을 텐데 이 부분에서 저희만의 차별성을 찾아낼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걸 놓치고 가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화면을 보자면 저희가 실제로 실무에서 기획 단계에서 활용하고 있는 경쟁사 조사 맵이에요. 근데 보시면 각각 경쟁사별로 강점을 도출을 해내고 그리고 각각 약점을 도출을 해내요. 이 경쟁사들이 가지고 있는 강점은 저희가 그냥 당연히 해야 되는 혹은 조금 엇비슷하게라도 따라가야 되는 부분인 거고, 약점은 이들이 가지고 있지 못하는 거니까 우리만의 차별성, 이들이 놓치고 있는 고객들이 원하는 니즈일 가능성이 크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실제로 저희가 필드에서 사용하고 있는 방법이고 굉장히 많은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그럼 경쟁사 조사를 했어요. 근데 여기서 또 간과하면 안 되는 게 경쟁사 조사하고 끝! 하니까 이게 무용지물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경쟁사 조사를 했으면 각각 경쟁사가 가지고 있는 어떤 포인트들이 있을 건데 걔네들을 총망라해서 집합을 해놓고 그 안에서 우리는 어디에 있어? 우리는 어디로 가야 돼에 대한 yes or no가 아니고 이건 선택. 선택을 해서 거기에 포지셔닝 하는 작업이 필요해요. 화면을 지금 보시면 경쟁 브랜드, 그러니까 포지셔닝 맵이라고 하는 거는 이런 부분인데요. 위아래, 상하 좌우에 내가 원하는 부분들로 나눠질 수 있어요. 뭐 무거운, 가벼운 이런 무게감을 떠나서 파인한 캐주얼 이렇게 바뀔 수도 있는데, 우리가 만약에 치약 브랜드를 포지셔닝 한다라고 했을 때 앞에서 경쟁사 조사했잖아요. 그 경쟁사들이 어디에 위치를 해야 있지? 라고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이렇게 배치를 시켜놓고, 그럼 우리가 어디에 가서 자리를 잡고 앉아야 비벼볼 만하냐, 조금 해볼 만한 사업 아이템이 되겠느냐라는 부분을 포지셔닝을 해놓고 여기서 결정한 것들을 소스로 브랜딩도 하고 브랜드 자산도 만들고 브랜드 전략도 짜기 시작하는 거죠. 정리하자면 일단 가장 첫 번째 단계는 팔기, 팔리는 셀링 포인트를 만드는 건데 그거에 대한 정확한 방법으로 첫 번째는 틈새 시장을 찾아야 하고요. 그리고 그 틈새 시장 안에서 경쟁사를 분석함으로 인해서 경쟁사의 강점, 약점을 정리해서 그 데이터를 기반으로 포지셔닝 맵을 만들고 포지셔닝 맵 안에서 우리의 위치가 어디인지를 결정하는 것까지가 우리의 셀링 포인트를 만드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초기 브랜드가 가져가야 되는 다섯 단계 중에 이제 첫 번째 단계인데, 사실 첫 번째 단계만 알아도 반은 왔다라고 해도 과언은 아닐 것 같아요. 그런데 첫 번째 단계가 없이 이, 삼, 사, 오 단계를 하는 거는 약간 무의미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 단계까지 말씀을 드렸고 이, 삼, 사, 오 단계는 일 단계를 마스터한 분들만 사실 보시면 의미가 있기 때문에 일 단계를 마스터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을 통해서 다음 영상을 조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